오늘 이 시간도 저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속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쫓아 이 거룩한 7분 예배에 함께하여 싸우며, 또한 저희가 이 세상의 전쟁과 같은 문화의 삶으로 살아가는 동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생명 안에서 세상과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그 전쟁에 승리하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는 오늘도 매 시간마다 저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 안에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고자 한다면 먼저 이런 것들을 피하여야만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어떤 것을 피하라고 하였을까요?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경건함과 믿음과 사랑과 이 세상의 모든 영적 전쟁의 싸움에서 인내하고 온유하시고 온전하시고 담대하신 하나님을 따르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고자 한다면 이것들을 피하라고 하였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10절까지 여러 가지 피하는 것들 중에서 가장 뿌리가 되는 것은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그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가치와 필요는 돈으로부터 구하고 돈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돈은 이 세상의 문화와 경제와 사회의 가장 핵심 주체가 되는 것이 물질적인 부와 가치의 존재를 이루는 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되 또한 가지고 가지도 못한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 줄만을 족한 줄 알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가 다뤄봤지만은 우리가 돈에 대한 야망과 욕심과 우리의 계획은 한계가 없습니다. 끝일 줄 모릅니다. 돈의 물질적 가치와 부에 관하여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찌르고 자기 자신을 판단하고 자기의 의지를 쪼개기까지 하면서 이 세상에 물질적인 부를 축적하려는 그 야망과 욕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것을 이기기 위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라고 말하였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싸움하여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역대하 20장 17절에서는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느니 내가 어떻게 구원하는 것을 보라. 대열을 이루고 서서 내가 너희와 함께하면서 너희와 함께 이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하는 것을 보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 대열을 이루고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생명과 말씀과 진리 안에서 같은 하나님의 사람 성도들끼리 서로 서로를 붙들면서 이 세상의 풍랑과 같은 격한 파도의 소용돌이, 욕심과 야망과 투기와 물질적인 존재의 가치 속에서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자 한다면 대열을 이루어서 주와 안에서 사는 하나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이 전쟁에서 저희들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승리하는 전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기는 자 되기를 강력하게 주님 앞에서 이 사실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하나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